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임인일주 여자의 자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열두 지지운을 중심으로 생활에 참고가 될 수 있는 내용을 일주별로 올립니다. 각 지지에 해당하는 다섯 개의 간지운에 대한 설명입니다. 대운, 연운, 월운, 일운, 시운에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지속적인 관심과 질문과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갑자운을 만나 편인과 편관운을 보면 위장하여 공격해 오므로 감언이설을 경계하고 가혹한 재난이나 형벌이 옵니다. 남편과 모략한 것이 부친에게 어려움을 주거나 질병, 손재, 불의의 재난이 발생하거나 고통, 재난, 질병으로 고생하는데 변덕, 사기, 배신으로 재산 손실이나 세금 과다, 차압 또는 중상모략을 겪거나 횡사할 수 있거나 또는 군인이나 수사관은 지략으로 평, 명성을 떨치고 함정수사로 명수사관의 명예를 얻으나 수입이 적고 지출이 많고 보람이 적은 운이 함께 옵니다. 편인과 정관운을 보면 명예를 존중하다가 오락잡기를 탐하거나 권력을 남용하려고 하다가 명예를 잃거나 실직이나 퇴직하고 무리하게 취직한 것이 훗날 고생하게 되고 서두르다 실패하는 운이 옵니다. 신의 도움이 오히려 손해가 되고 신의 질병이나 사고로 어려운 일이 발생하고 편인의 작용이 크면 흉하고 정관의 작용이 크면 화를 면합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병자운을 만나 비견과 편관운을 보면 고집이 강하고 독립심으로 자수성가하거나 대인관계의 실패로 시비나 구설수가 있고 배신으로 직장을 잃거나 승진시험에 경쟁이 치열하여 실패 가능성이 있고 명예나 권력을 추구하는 데 어려움이 있거나 몸이 약해지거나 남편이 시아버님을 극함으로 힘이 들며 시댁을 보살펴야 하고 남편으로 인하여 형제와 이별수가 있거나 남편 때문에 고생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비견과 정관운을 보면 명예와 공직에서 승진하고 시누이가 공직시험에 합격하거나 형제가 시험에 합격하거나 인덕이 있어 출세하거나 비공직시험에 경쟁자가 있거나 또는 형제 친우의 모략으로 명예가 실추되거나 퇴직하거나 재산이나 손실이 재산이나 노력의 손실이 발생하고 직장에서 애정을 주는 남자가 있거나 여걸로서 내조에는 무능한 운이 함께 옵니다. 임자, 임인일주 여자분이 무자운을 만나 식신과 편관운을 보면 고통, 재난, 질병에서 약품을 개발하고 가난을 극복하고 물질이 풍부해지고 연구하여 개발하여 연구하고 개발하여 편안해지고 아들을 낳고 남편이 질병으로 고생하나 특효약으로 치료하고 남편과 충돌을 아들이 해결해주고 불평불만을 경제활동이 억제해주는 운이 함께 옵니다. 식신과 전, 정관운을 보면 합함으로 납품하거나 인가나 허가를 받아 사업을 하거나 특허를 받아 사업을 하거나 아들이 시험에 합격하거나 아들을 시누이가 돌보아 주거나 성실하여 신용을 얻는 운, 운과 재물운이 함께 오고 또는 자신을 과신하면 불행을 초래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임인일주 여자분이 경자운을 만나 편재와 편관운을 보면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이 발생하고 밀수, 도박, 마약으로 입건되거나 부친의 사업이 번창하거나 부친의 힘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직에 추대되거나 권세와 재산이 당당해지고 부친의 도움으로 남편이 승진하거나 부친의 도움으로 애정행각을 하거나 첫사랑과 연애결혼하거나 또는 부친과 불화하거나 부친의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부친이 사기, 배임, 투자 손실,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거나 입건되는 운이 함께 옵니다. 편재와 정관운을 보면 부친의 도움으로 국회의원이나 공무원에서 승진하거나 뇌물로 취직하거나 승진하거나 부친의 힘으로 결혼하거나 선량한 남편으로 행복을 누리고 뇌물로 시누이를 챙기고 부친의 도움으로 시누이가 직장을 잡거나 또는 완벽주의자이거나 결벽증이 나타나는 운이 옵니다. 임인일주 임자운이 임인일주 여자분이 임자운을 만나 편관과 편관운을 보면 크게 명성을 얻거나 사업 번창하고 직위가 승진하거나 남편이 발전하고 승진하여 가정이 화목하거나 또는 형제의 유고나 질병이나 천재지변이나 과중한 세금으로 입건되거나 남편의 가정사에 어려움이 발생하거나 매사 장애가 발생하고 남에게 피해를 주는 운이 함께 옵니다. 편관과 정관운이 오면 혼잡으로 권력직에서 일반직으로 이동하거나 퇴직이나 실직이나 경영 악화를 겪거나 청혼이 복수가 되거나 부정과 혼란으로 결혼생활에 행운을 초래하거나 불행을 초래하거나 재혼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또는 가산 당진을 하거나 고독하여 사망하는 운이 함께 올 수 있습니다. 이상 임인일주가 맞는 갑자, 병자, 무자, 경자, 임자운이 육십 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